안녕하세요. 세상에 둘도 없는 리뷰 둘리뷰입니다. 이 난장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선 정리함을 샀어요. 뚜껑이 열리는 타입이고요. 바닥 부분은 통풍이 되도록 홈이 많이 있어요. 이 제품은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높이가 큰 어댑터를 쓰더라도 옆으로 눕혀서 쓰시면 됩니다. 충전선 같은 경우에는 돌돌 말아서 보관을 해주시면은 안에서 꼬이지 않고 최대 길이로 다 뽑아낼 수 있어요. 멀티탭 길이가 남으면 안쪽에 감아서 정리해서 넣어두시면 됩니다. 뚜껑이 열리는 타입이라 멀티탭을 켜고 끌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. 밤에 불 끄면 은은한 조명 효과를 주기도 하고요. 선을 양쪽으로 이렇게 빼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혹시 바닥에 널브러진 충전선들이 다 보이시나요? 책상 아래에 두고 쓰는 경우에는 충전선 정리도 따로 필요했어요. 요즘에 마이크로 오 핀, C타입, 라이트닝 팔 핀 모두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마그네틱 케이블 홀더를 사서 여기에 쓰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처럼 철제 다리로 되어 있는 책상이나 철제 서랍 같은 경우에는 바로 딱 달라붙어요. 그런데 우리가 갖고 있는 제품이 꼭 철제가 아니더라도 이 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마그네틱 홀더를 끼우기만 하면 충전선 두께에 따라서 헐거운 것도 있기 때문에 안쪽에 실리콘 부분이 이것을 밀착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뒷부분에 자석 홀더를 붙여두면은 거기에 딱 달라붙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두 달 정도 사용해본 결과 굉장히 삶의 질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멀티탭 같은 경우에는 청소하기도 번거로울 뿐더러 화재의 위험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도 생각하신다면 이 전선 정리함을 통해서 정리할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리뷰도 많은 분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